오늘 뽀삐가 들려줄 무서운 이야기의 제목은 인신매매 당하는 이유입니다. 이야기 속으로 들어갑니다. 내가 사는 자취방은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다세대 주택에 있다. 현관은 큰 대문과 작은 대문이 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있는 나름 특이한 구조인데, 큰 대문은 반지하방과 주인집, 그리고 2층으로 통하고 작은 문은 내 자취방 쪽으로만 이어져 있다. 내가 여름에 이사를 들어갔는데 그 무렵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런지 작은 현관문을 열면 비가 다 튀었다. 그래서 샤워 커튼을 살짝 달아놨더니 내가 현관 앞 계단에 앉아 있어도 사람들이 골목을 지나다닐 때 현관 안쪽을 못 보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다. 비도 나름대로 막아주면서 밤에는 밖을 지나다니는 사람들의 시선을 아예 가려주니 나쁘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퇴근 후 담배를 한 대 피우려고 현관문을 열었는데 큰 대문 앞에 배달 오토바이 한 대가 서 있는 게 보였다. 나는 아무 생각 없이 계단에 앉아서 담배에 불을 붙였고 잠시 후 배달원이 안쪽에서 나왔다. 그런데 그와 동시에 웬 아저씨 한 명이 후다닥 뛰어와서는 배달원한테 말을 건 것이었다.
저기 학생? 나 잠깐만 도와주면 안 될까? 냉장고 배송을 왔는데 사람이 둘이라 손이 좀 모자라네. 4층까지 올려야 되는데 도와주면 사례는 충분히 해줄게. 잠깐이면 되는데.
그 말에 배달원은 오토바이를 내 자취방에 있는 주택 맞은편의 가로등 아래쪽에 세우고 아저씨를 따라갔다. 그때까지 나는 아무 생각이 없어 앉아 있었다. 속으로는 아, 나도 저거 잠깐 도와주고 돈 받고 싶다 하는 멍청한 생각도 했던 것 같다. 나는 두 사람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걸어가는 뒷모습을 본 후 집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컴퓨터 책상에 앉아 음악을 틀고 1시간 조금 넘게 게임을 했다. 게임을 마무리한 뒤 담배를 한 대 더 피우려고 현관 밖으로 나갔고 아무 생각 없이 주변을 둘러봤는데 이게 웬걸? 아까 그 배달원이 세워둔 오토바이가 그대로 있는 것이다. 순간 머릿속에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었다. 뭐지? 설마 인신매매? 납치인가? 아, 이거 당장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별의별 생각이 스쳐 지나갔다. 분명히 그 배달원이 타고 있던 오토바이가 확실했고 냉장고 하나를 옮기는데 1시간이 넘게 걸린다는 것은 말이 안 되니 말이다. 일단 담배 한 대를 피운 후 집으로 들어와서 친구들에게 상황 설명을 했는데 한 친구는 빨리 신고하라고 하고 다른 친구는 배달원이 사례금 왕창 받고 오토바이를 버리고 도망간 거 아니냐고 했다. 그러다 보니 또다시 30분이 훌쩍 지나갔고 그때까지도 오토바이는 그대로였다. 아무래도 이거 무슨 일이 났구나 싶었던 나는 곧바로 112에 신고했다. 나는 대충 상황 설명을 하면서 괜히 요란하게 오면 나중에 그 아저씨가 우리 집에 찾아올 수도 있으니 최대한 조용히 와달라고 부탁했다. 그렇게 10분 정도가 지나서 경찰한테 전화가 왔고 나는 우리 집 주소를 알려주는 대신 집 바로 앞에 있는 성당에서 경찰들을 만나기로 했다. 얼마 지나지 않아 3명의 경찰관이 출동했고 나는 있는 그대로 상황 설명을 하며 아저씨와 배달원의 인상착의를 설명했다. 그 후에 내가 앞장서서 경찰들과 함께 오토바이가 있는 곳으로 갔는데 오토바이가 여전히 열쇠가 꽂혀있는 상태로 덩그러니 서 있는 것이다. 그런데 내가 하필 두 사람이 어느 건물로 들어갔는지 보지를 못했다. 경찰은 아저씨가 유니폼 같은 것을 입었는지 주변에 냉장고를 배송할 만한 큰 차량이 있는 것을 봤는지 물었다. 그 말을 듣고 곰곰이 생각해보니 골목에 배송 차량 같은 것도 없었고 그 아저씨도 흔한 면티와 바지를 입고 있었던 게 떠올랐다. 설상가상으로 우리 집으로 이어지는 골목 입구 사거리에 있는 CCTV가 있기는 했지만 거리상 여기까지 비추진 않을 것 같다고 말했다. 경찰은 나중에 혹시 필요하면 서에 와서 진술을 해달라고 하며 철수했고 집으로 돌아온 나는 모든 문을 단단히 잠그고 이런저런 생각에 빠졌다. 오토바이는 다음날 아침까지 그곳에 세워져 있었고 내가 퇴근하기 전에 경찰이 와서 회수해 갔다. 조사에 필요한 거랑 가져갔다고 했다. 그리고 그 이후로는 아무런 연락이 없었다. 그 일을 겪은 후로는 그곳에 계속 있을 수가 없었다. 결국 계약 기간도 다 못 채우고 도망치듯 이사를 나왔는데 이 일이 어떻게 된 것인지 여전히 의문투성이었다. 만약 정말로 이게 어떤 범죄와 연루된 사건이라면 뉴스나 신문기사에 한 번쯤 나올 법도 한데 그 어디에서도 그 동네와 관련된 이야기는 나오지 않았다. 대체 그 아저씨는 정체가 뭐였으며 배달원은 지금쯤 어디에 있는 걸까? 아니, 지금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걸까?